예, 오늘은 화요일이었고요. 방금 수요일이 됐습니다. 너무 늦게 났어요. 아, 원래 쉬려고 하다가 아, 강의를 갔다 왔는데 피곤해서 한 두 시간만 잤다가 일하자 하고 누웠는데 열한 시 넘어서 일어나 버렸네요. 이야, 그래서 그냥 쉴까 하다가 어, 뭐랄까, 노느니 어, 밖에 나가서 놀자, 논다 생각하고 나왔습니다. 그냥 용돈 아, 십만 원, 실수익 십만 원을 목표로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두 시 이십삼 분이고요. 첫 콜 잡았습니다. <laughs> 천호동 만 팔천 얼마인데 이거 이만 원 좀 넘는 거죠? 만 육천 원이 이만 원이니까. 그리고 수행학교 이십이 분 걸린다는데 하겠습니다. 마장동입니다. 두 시 오십사 분이고요. 여기 저기, 어, 천호, 어, 무슨 강변 그대가 잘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또 오늘 십만 원 중에 만 팔천 원 벌었네요. <laughs> 아, 노느니, 노느니 나온 거를 다행이다. 왜냐면, 어, 쉴 수도 있는데 이런 상황이 쉬면 찜찜해요. 아, 일할 수도 있었는데 괜히 쉬는 건가? 이런, 이런 느낌? 그래서 그냥 논다 생각하고, 음, 나왔습니다. 음. 어, 저는 이 일이 재밌으니까 그냥 이렇게 논다, 라이딩하면서 논다, 이런 생각으로 아, 한 푼 더 벌겠습니다. 한 시 십오 분이고요. 어, 콜 잡았습니다. 강동구청에서 하남 신장동. 음, 하남 이 시간에 가서 운 좋으면 나오는데 또 모르죠. 운 나쁘면 갇혀요 거기. 예, 운입니다. 운칠기삼이죠. 아, 가보겠습니다. 가면은, 어, 콜이 바로 있지 않는 이상, 어, 쉼터 가서, 어, 이동 노동, 노동자 쉼터 가서 핫팩이랑, 어, 이것저것 좀 받아올까 합니다. <laughs> 살림의 보탬이 되니까요. 핫팩이랑 마스크랑 뭐 펜 같은 거 주시거든요. 어, 갈 때마다 그거 받으러 가겠습니다. 한 시 사십팔 분이고요. 도착했습니다. 하남 신장동. 근데 가, 가만 보니 이런 생각이 또 들어요. 어, 방금 손님도, 어, 잘 들어가시라고 했더니 아유 고맙다고. 이게 다른 직업보다도 고맙다는 인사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고맙다, 수고하셨어요, 이런, 이런 거보다는 고맙습니다 라고 얘기를 많이 들어요. 같이 있는 시간이 많아서 그런가 손님이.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마음이 좋아요. 어, 그래서 고맙다는 말을 많이 들으니까 마음이 좋습니다. 보면 예전에 그 대리운전 저도 기사님 이렇게 불러가지고 간 적이 있었는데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좋으신 분들은 엄청 좋으세요. 대다수가 좋으세요. 어, 뭐랄까, 어, 고맙다는 말을 많이 듣-, 듣는 분들이라 좋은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동 노동자 쉼터 가서 잠깐 뻑이다가 <laughs> 알겠습니다. 노동자 쉼터가 신장동이었네요. 바로, 바로 앞입니다. 어, 저는 오늘 핫팩을 받을 운명이었나 봅니다. <laughs> 한 시 오십오 분이고요. 지금 여기, 어, 노동자 쉼터 앞에 딱 도착했는데 여기 팔당리에서 하남 신장동 요 동네죠 또. 어, 오는 게 삼만 원을 떴어요. 근데 한 사 킬로미터 떨어졌거든요. 예, 손님한테 연락드렸더니 어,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어, 조금 회사 연락을 해보고 연락을 주시겠다 이러시네요. <laughs> 거기 지금 기사 없는데 여기서 가야지. 어쨌든, 어, 연락 오면 가겠습니다. 갔다가 다시, 어, 오면 되니까. 열 시 삼 분이고요. 팔당리로 지금 가는 중간인데 더 가면은 안 될 것 같은데 연락이 없어요. 그래서 상황실에도 전화했더니 상황실도 연락을 안 받아요? 어허, 어쩌자는 거지? 음... 허허, 참. 네, 두 시 칠 분이고요. 혹시나 해서 중간 정도까지 왔는데 연락 안 받고 상황실하고도 통화했는데 상황실도 연락이 없었대요. 아마 대리비 아까워서 금방이니까 그냥 온 것 같아요. 부담되니까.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 전 다시, 에, 쉼터로 가겠습니다. 다시 왔습니다. 아, 여기죠. 어. <laughs> 삼십 분이고요. 야, 이럴 수가. 쉼터에서 보통 콜 잡기 진짜 힘들거든요, 다른 데는. 근데 오늘은 사-, 사람분들이 많이 안 계셨어요. 한 분밖에 안 계셨는데 그 한 분도 그냥 만화만 보세요. 어, 일할 생각이 없으신 것 같아요. <laughs> 그 결국은 저 혼자 있었거든요, 지금. 콜이 떴어요. 아, 따뜻하게 아주, 어, 커피도 한 잔 이렇게 마시면서, 어, 이렇게 있다가 콜을 잡는, 아, 음, 행복합니다. 아, 진짜. 아, 쉼터에서 콜을 잡자니. 하하하하. 여기 수행할게요. 방이동이요. 무엇보다도 착지가 좋죠. 방이동. 방이동 새벽 괜찮습니다. 예. 세 시 십사 분이고요. 이게 지금 종암동입니다. 어떻게 된 거냐면, 어, 송파 방이동에서 갔는데, 어, 혹시 중랑구, 중랑 경찰서로 가질 수 없냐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조금 고민했다가 시간이 짧게 걸리더라고요. 중랑경찰서 찍어보니까 십구 분? 아, 오케이. 그러고 간 거예요. 근데 막상 도착을 했는데 아닌 것 같다 싶은 거죠. 그, 그 자기가 위치를 잘못 알았나 봐요. 그러더니 중랑경찰서가 아니라 종암경찰서였대요. 종암경찰서.
그래서 아, 이거 얼마를 더 드리면 될까요? 그래서 그냥 보니까 십삼 분 걸리길래 그러면 저 만 오천 원만 더 주세요. 만 오천 원만 주세요. 이렇게 했어요. 만 오천 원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랬더니 오케이 했어요. 그리고 여기 도착을 했는데 이만 원 드리면 될까요? 하면서 <laughs> 야, 이거 실요금 사만 원짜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매출 기준으로 오만 원짜리 콜을 탄 거죠. 아, 운이 좋았네요. 아, 기분 좋았습니다. 오만 원. 어? 거의 지금 목표치에 다달 아니구나. 실요금으로 보면은 그치? 한 팔만 원이 좀 안 됐으니까요. 어쨌든 예, 거의 목표치에 <laughs> 달성했습니다. 아, 달성하진 못했지만 가까이 왔습니다. 네, 다음 콜 잡을게요. 이렇게 야밤에 내부순환로를 어, 밑을 라이딩하는 그런 재미가 있어요. 네. 하하. 제가 전동휠로 대리한 지가 한 사 년? 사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다시는 뚜벅이로, 아, 뚜벅이로, 어, 대리운전을 정말 피치 못할 때는 어쩔 수 없지만 대리운전하기 어려워요. 어, 그만큼 전동휠로 하는 게 즐겁고, 어, 효율도 좋고 손님도 빨리 만나고 수입도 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복귀도 쉽고 복귀하기가 좋고 어딜 가도 전동휠 사양으로 한 오십 킬로미터 이상 가는 전동휠이면 그래도 어느 정도 대리할 만하다. 근데 제 거는 한 구십 킬로미터 가거든요. 물론 몸무게가 줄어들면 줄어들어야 되는데 제 몸무게 기준으로는 한, 한 칠십 킬로미터 정도는 가는 것 같아요. 어, 걱정이 없죠. 어딜 가든. 솔직히 뭐 다산을 가든 어딜 가든 애지간하면 다 솔직히 맘만 먹으면, 어, 휠 타고 복귀 가능합니다. 예전에 제가 보정동에서도 휠 타고 복귀한 적 있어요. 어, 가능하더라고요. 발바닥이 좀 아파서 그렇지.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전동휠 강력 추천합니다. 대리운전 하신다고 하시면. 시 이십일 분이고요. 또 콜 잡았습니다. 이건 시간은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거의 삼만 원 돈이네요. 이만 삼천이백 원이면 아, 이만 구천 원 정도? 우면동 음, 갈게요. 이것으로, 어, 실소득, 야, 상당히 빨리 지금 달성했는데요. 지금 나온 지 세 시간, 세 시간 됐는데 괜찮습니다. 할만하네요. 오늘 운이 좋습니다. 손님 만나러 갈게요. 한 십 년, 어, 대리운전하면서 느끼는 건데 어지간하면 예스맨이 되십시오.
왜 그 누구지? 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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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예스맨, 무슨 예스만 하는 마법에 걸린 영화에 나오는, 어, 아우 이제 나이가 드니까 배우 이름이 생각나지가 않아요. 어쨌든 어, 그래 나쁘지 않아요. 어, 손님들이 오히려 그냥 쿨하게 yes yes 해서 가면은 알아서 다 챙겨주시더라고요. 예, 그런 게 되게 서로 고맙고 편하고, 뭐 안 챙겨준다 하더라도 예스맨이 되면은 좀 편해요. 어, 물론 상대를 봐가면서 해야 되겠죠. 정말 예의 없는 사람한테는 예스맨을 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어, 어쨌든 그렇습니다. 방금도 저 신내동 중랑, 중랑경찰서 안 좋죠. 안 좋은데 그냥 갔어요. 어, 콜도 없고. 어, 그리고 저는 이제 다른 사람들보다는 그쪽에 가긴 하니까. 어, 그랬더니 이런 좋은 결과가, 아, 오만 원 매출, 음, 이 달성됐죠. 어, 그런 게 있습니다. <laughs> 시 오십팔 분이고요. 여기 우면동은 가까운 우면동이에요. 예전에 이비에스 있었던 아주 좋은 우면동입니다. 여기서는 금방 빠져나가죠. 아, 잘했습니다. 도중에 주유소 가자고 하셔서 몇 군데 돌긴 했는데 yes 했습니다. Yes. Yes 해야죠. 아, 어쨌든 기분 좋게 서로 이렇게 했고요. 여기가 양재동인데 손님하고 얘기를 나눴는데 양재동 우면동이죠. 우면동이긴 한데 양재동 지척인데 저평가돼 있대요. 지금 여기 강남이거든요. 강남인데 삼십 평형이 십삼억 정도면 산대요. 근데 여기 꽤 괜찮아요. 산 좋고 물 좋고, 어 진짜 여기 환경 좋거든요. 동네가 좀 오래돼서 그렇지 그렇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그러니까 살 곳을 찾는다고 치면 여기는 좋은 것 같아요. 어, 근데 계속 저평가돼 있긴 할 거예요, 여기는. <laughs> 워낙에 조금 외져가지고, 조금 외져가지고. 근데 공기가 기가 막히죠. 산에 둘러싸여 있는 곳이죠, 여기가. 산하고 강하고. 하, 십삼억이 없다. 오고 싶지만. 됐던 목표 달성했습니다. 목표 달성했고, 야, 이 자정에 나오니까 물론 많이 잤죠. 몸 컨디션도 좋고. <laughs> 이게 좀 웃기다. 몸 컨디션이 좋다는 게. 열한 시 반에 일어났으니까요. <laughs> 좀 웃기긴 한데 몸 컨디션도 좋고 쉬엄쉬엄 하는 그 재미가 있네요. 어, 너무 바쁘게 막, 아, 막 시간 막 쫓겨가지고 막 계속 그러지 않고, 어, 뭔가 이렇게 내려놓고 하니까 아주 마음 편하고 좋습니다. <laughs> 오늘 아침까지 한번 해볼 예정이긴 해요. 어, 일단은 목표는 달성했습니다. 아, 가뿐하다. 어, 그냥 놀 뻔했는데 십만 원 벌고 산책도 하고 동네 구경도 세상 구경도 하고. <laughs> 네 시 칠 분인데요. 방금 <laughs> 좀 뭐랄까 놀래가지고 일산구 주엽동 만 육천 원 떴어요. 이게 이만 원짜리죠? 빛의 속도로 사라졌습니다. 카카오. 아, 되게 거기신가봐요. <laughs> 와, 일산을 여기서 이만 원에, 보통 여기서는 사, 오만 원 나오죠. 저는 사실 일산을 좋아하지 않아서. 근데 모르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일산 오만 원 뜬다. 어, 그럼 갈 것 같아요. 이 시간에는. 음, 근데 그거 아니면 뭐 굳이. 예, 제가 사랑하는 맥도날드. 예, 아, 좀 이제 지겹긴 한데 추러스의 커피. 아, 햄버거도 하나 먹을까? 여기서 콜 잡겠습니다. 대기하면서 토마토 에그 머핀 하고 해시 브라운 그리고 추러스 추가로 시켰어요. 추러스 맛있더라고요. 아, 안 보이는구나. 네, 모르겠다. 그냥 먹을게요. 아, 잘 먹겠습니다. 네 시 삼십이 분이고요. 아, 복귀콜. <laughs> 안 되는데, 더 해야 되는데 일. 복귀콜 잡았습니다. 아, <laughs> 요거 수행하러 갈게요. 중곡동. 예, 다섯 시 십 분이고요. 어, 어, 잘 마무리했는데 오면서 성수역 지나갈 때 그 하남 미사 삼만 원이 떠가지고 그냥 잡았었거든요. 근데 시간이 안 맞을 것 같아서 취소를 했어요. 근데 도착을 했는데도 성수역에서 그게 떠 있어요. 그래서 연락을 드렸어요. 계속 기다리시는 것 같아서 어, 한 십여 분 걸린다. 그랬더니 빨리 와달라고. 아, 요거 수행하러 갈게요. 다섯 시 십팔 분이고요. 장안동쯤 지나가는데 길동 이만 오천 원, 이만 원이죠. 아, 아까워. 가겠습니다. 그냥 성수역까지. 아, 길동 이만 이천칠백 원. 아, 생각 같아서는 이거 가고 싶, 정말 이게 더 낫죠. 지금 성수역까지 한참 가야 되는데, 아, 아깝습니다. 다섯 시 오십육 분이고요. 어우, 여기 미사 왔는데, 어, 여성, 여성분인데 토를 많이 하셔가지고. 어, 근데 그게, 오, 제가 비가 강한 편인데도 그렇게 강하진 않지만 어쨌든 좀 힘들었습니다. 에. 아, 그래도 뭐 진상이나 그런 건 아니셨어요. 다만 잘 설명을 못 하셔가지고. <laughs> <laughs> 아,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 여기서 콜이? 아침 콜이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차가 점점 많아져요. 이거는 요때는 이제 출근 시간 겹치기 때문에 잘 타야 됩니다. 다섯 시 오십구 분이고요. 어, 아, 아, 수택동 가깝죠? 어, 가까운 걸로. 멀리 가는 거는 금물이에요. 출근 시간에 무조건 막혀요. 무조건. 네, 요거, 어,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섯 시 사십삼 분이고요. 예, 수택동 도착했고요. 거리에 차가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아, 여기서 복귀콜 하나 멋지게 빵! 어? 망우동 뭐 이런 거, 상봉동, 동대문까지 바라지도 않아요. 면목동, 장안동, 장안동, 아, 그 사가정 뭐 하나 떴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시 사십사 분이고요. 앱을 키자마자 동대문 장안동이 빡! 아, 놀랬는데 여덟 시 출발이에요. 어, 그렇게까지 시간을 허비할 수는 없죠. 예, 안 됩니다. 아, 수택동 오면 항상 생각나는 게 있죠. 뼈다귀 해장국을 먹느냐 마느냐. 아, 들어와서 한잔 할까? 한잔 하고 버스 타고 집에 딱! <laughs> 아, 또 유혹이. 아, 아, 안 돼. 아, 네, 여섯 시 사십구 분이고요. 엄청 가깝죠? 아, 본점 뼈다귀 엄청 가깝습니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나 솔직히 배는 안 고프거든요. 아까 그 맥모닝 먹어서. 근데 아, 그 국물이 확, 아, 고기가, 아, 아, 어떡하지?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서 발길은 계속 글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 아, 저기죠. 아, 오늘 목표 달성했으니까 먹을까요? 초과 달성했으니까. 아, 아파트 사야 되는데 어떡하지? 야, 진짜 어떡할까? 어떡하지? 아, 한번 참았습니다. 다음에 진짜 배고플 때 먹으려고요. 지금 막 그렇게 배가 고프진 않고 먹고 싶은 마음이 강한 이 헛배고픔, 가짜 배고픔.
참겠습니다. 여섯 시 오십사 분이고요. 이야, 잘 참았습니다. 장안동 아까 여덟 시에 출발하려고 했던 거 지금 출발하나 봐요. 어, 카카오로 콜이 떴어요. 장안동. 근데 삼십 분 걸려요. 삼십 분. 아, 출근 시간이죠. 만 육천 원 벌겠습니다. 에, 오래 걸리지만 복귀 콜이니까 가겠습니다. 아, 잘 참았다. 뼈다귀 해장국. 아, 근데 조금 못내 좀 아쉽긴 하네요. 요거 수행하러 갈게요. 전화했는데 여덟 시 출발 메모 보셨어요? <laughs> 여덟 시 출발 안 되죠. 어, 그럴 수 없습니다. 어, 고작 만 육천 원을 시간을 그렇게 허비할 순 없어요. 어, 그냥 가겠습니다. 아, 어, 맥도날드를 배신하는 거긴 하지만 이거 먹어보고 싶다. 근데 지금은 아니면 못 먹, 못 먹어볼 것 같아서 이거 <laughs> 먹을게요. 안 되겠다. 이거는 싸잖아요. 그죠? 먹게요. 맥도날드야, 미안해. 너무 맛있다. 저거 특히 맛있는 게 저거 맛있어요. 새우 들어간 거. 어, 새우 와퍼. 어, 진짜 맛있어요. 어, 드셔보세요. 십이 일까지입니다. 일곱 시 삼십오 분이고요. 어, 버거킹에서 계속 이렇게 있었는데, 어, 동대문구 장안동 가는 게 계속 떠 있다가 가격이 갑자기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연락을 해봤어요. 연락을 해봤더니 아까 그 여덟 시에 출발하시는 분이 많은, 맞는데 연락 한번 해보시라고, 일찍 출발하실 수도 있다고. 그래서 연락드렸더니 지금 가신다고. <laughs> 갈게요. 어, 복귀해야죠. 아, 좋습니다. 복귀까지 깔끔하게. 아, 보람차다. 자정에 나오길 잘했다. 손님 찾는데 한참 걸렸어요. 한참. 와. 예, 수산시장이 이게 문제죠. 어. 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아, 괜히 왔나? 아, 삼십칠 분. 예. 네, 여덟 시 삼십구 분이고요. 어, 여기 장안동 잘 도착했습니다. 아유, 확실히 내비보다 한 이십 년 출퇴근하셨대요, 이쪽으로. 확실히 빨라요. 예. 한 내비 소요 시간보다 한 칠, 팔 분 땡기셨어요. 내비가 사람만 못합니다. 언제나. 예, 이십 년 동안 연구한 길인데 그러면, 어, 사람보다 낫, 아니, 저, 내비보단 사람이 절대적으로 낫죠. 어쨌든, 어, 좀, 좀, 좀 약간 뭐랄까, 할아버님이셨는데 수산시장에서 오래 일하신 분인데 툴툴 약간 약간 툴툴거리시는 분이었어요. 처음에 어, 반말하시고. 근데 엄청 좋으신 분이에요. <laughs> 어, 그러니까 겉바속촉? <laughs> 되게 재밌게 왔습니다. 예, 얘기도 많이 하고 다음에 또 보재요. 기회 다음에 꼭 보재요. 예, 재밌었어요. 이제 집에 갈까요? 아니면 좀 더 할까요? 어차피 나 어제 늦게 일어나서 집에 가도 잠도 안 올 텐데 아침 대리를. 아, 근데 차가 막혀. 차가 많이 막혀요. 예, 여덟 시 사십구 분이고요. 어, 잘 놀다 왔습니다. <laughs> 어차피 놀 거였는데 밖에서 놀자 이런 생각으로 어, 논다 생각하고 이랬는데 어, 한 십, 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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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육만 원은 번 것 같은데 더 됐을 수도 있고 모르겠는데요. 어, 어쨌든 뿌듯하네요. 어, 뿌듯합니다. 놀아도 이렇게 놀아야지. 생산적으로다가. <laughs> 생산적으로다가 잘 놀다 들어갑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어, 저는 어제 어, 게으름 피우다가 늦었지만 여러분들은 저보다 성실하시니까 다들 잘 하셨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편안한 밤이 아니죠. 이제 아침이니까 편안한 아침 되시고요. 네, 행복하세요. 행복이 최고입니다. 그리고 건강이 최고입니다. 그렇게 생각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